안녕하세요, Kuni입니다. 오늘은 블루 프로토콜 스타 레조넌스 실반 오라클 어빌리티 심판편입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알려드립니다. 직업 스킬은 어빌리티에 의해서 스킬 업그레이드 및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1차 어빌리티는 선택권이 없이 다 찍어주시면 2차 어빌리티를 찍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턴 선택의 시작입니다. 실반 오라클의 어빌리티는 숲의 심판 계열과 숲의 치유 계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숲의 심판 계열은 공격형, 숲의 치유 계열은 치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퀘스트 및 컨텐츠를 즐기기엔 숲의 심판 계열이 맞다고 생각해서 쓰고 있습니다. 숲의 치유 계열을 쓰셔도 무방합니다. 숲의 심판 계열 어빌리티의 메인 스킬인 재생의 파동과 인퓨전은 제가 선호하지 않은 캐스팅 스킬들이라 제외하고 현재는 야생의 꽃과 자유의 씨앗 쪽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어빌리티 포인트가 더 쌓이면 어떻게 변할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선발대 분들이 올려놓은 숲의 심판 계열 어빌리티 트리를 봤는데 올려놓으신 분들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저는 에너지 주입 스킬의 스턴을 놓지 못해서 어빌리티 맨 마지막 줄에 있는 푸르른 임팩트를 중심으로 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트리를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2차 어빌리티는 40포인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 혹은 라이브에 오셔서 질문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들 득템하시고 즐게 마세요.